D I S A B L E D, disabled.
형용사, 장애를 가진, 장애인들.
G U A R A N T E E, guarantee.
명사, 굳은 약속. 동사, 보장하다. 품질 보증을 하다.
I N A N E, inane.
형용사, 어리석은.
A R G U E, argue.
동사, 언쟁을 하다. 주장하다. 분명히 보여주다.
F L A M I N G, flaming.
형용사, 격렬한, 불같이 화가 난, 불타는, 지독한.
I D E N T I C A L, identical.
형용사, 동일한, 바로 그.
P E R F U N C T O R Y, perfunctory.
형용사, 형식적인.
P A L M Y, palmy.
형용사, 과거의 생활에 대해 써서 영광스럽던, 잘 나가던.
C O H O R T, cohort.
명사, 통계적으로 동일한 특색이나 행동 양식을 공유하는 집단, 어떤 사람의 지지자.
P E E R L E S S, peerless.
형용사, 뛰어나기가 비할 데 없는.